안녕하세요, 코선생입니다. 오늘은 OKX 거래소를 최대 혜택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OKX 거래소에 대해 생소한 분들을 위해 설명을 잠깐 드려보겠습니다. OKX 거래소는 세계 3대 거래소로 굉장히 안정적인 거래소인데요. 큰 장점으로는 입출금이 타 거래소보다 빠르다는 점이 있습니다. 또한 서비스의 안정화를 중요시 여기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해킹이나 보안의 걱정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트래블룰을 가장 많이 통과한 거래소이기도 합니다. OKX는 VIP 회원이 되면 수수료 추가 할인 혜택이 있는데요. VIP 회원이 되기 위해선 당연히 조건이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일정 거래량이 발생해야 되고 자산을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어야 하죠. 살짝 까다로운 조건일 수 있는데요. VIP 회원이 되지 않고도 수수료 할인을 최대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을 이용하면 됩니다. OKX를 이용하는 트레이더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인데요. 테더맥스라는 거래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동안 바이낸스, 바이비트, 비트겟, 멕스씨, 빙엑스만 지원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OKX도 드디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이미 많은 트레이더들이 사용하고 있는 플랫폼이어서 신뢰면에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테더맥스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더보기란에 테더맥스 홈페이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들어가서 살펴보면 아시겠지만 테더맥스에서 OKX를 이용하면 커미션 수익의 90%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커미션 수익이란 추천인 코드를 사용해서 거래를 했을 때 지불하는 거래 수수료에 포함되어 있는 수익을 말합니다. 추천인 코드를 제공한 사람에게 거래소로부터 받는 지분과 같은 건데요. 고객을 유치했다는 대가로 받는 수익입니다. 다만 테더맥스는 추천인 구조를 뒤집어서 커미션 수익의 90%를 수수료를 지불한 트레이더들에게 환급해 주기로 한 거죠. 환급을 받으면 가장 큰 장점은 실질 할인율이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페이백을 고려한 수수료 할인율은 얼마나 될까요? 지정가 0.0092%, 시장가 0.023%입니다. 약 54%의 수수료 할인을 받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환급을 받지 않고 거래를 하는 것은 이만큼의 돈을 그대로 버리고 있다는 것과 같은 소리입니다. 페이백을 받기 위해서는 테더맥스 페이백 계정으로 개설하면 되는데요. 테더맥스 홈페이지 메인에서 조금 내리다 보면 제휴 거래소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신규 거래소에서 OKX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거래소 상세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페이백 계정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기존에 계정이 있었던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테더맥스 고객센터로 연락해보세요. 가이드도 제공해주고 궁금한 점에 대해서도 문의할 수 있습니다.
페이백 계정으로 전부 전환이 되었다면 이제 테더맥스 홈페이지 메인에 있는 검색창에 UID를 검색해서 수수료 환급 금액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금액을 확인하고 신청을 하면 되는데요. OKX의 경우 1시간마다 자동으로 수수료에 대한 30%가 자동으로 지갑으로 들어오고 나머지 24%에 대한 부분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100 USDT 이상부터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신청을 하고 나면 최대 24시간 안에 입금이 되니까요. 굉장히 일처리도 빠른 편이라고 할 수 있죠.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페이백 테스트를 통해 한 달에 얼마나 환급받을 수 있는지 미리 체크해 볼 수도 있습니다. 개인정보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저 거래 스타일에 맞게 간단한 몇 가지 항목만 선택해주면 되는 말 그대로 테스트라고 하는데요. 테더맥스 회원의 데이터를 다량으로 분석해서 그런지 결과는 꽤 정확하다는 평가가 많으니까 다들 한 번씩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OKX 거래소 최대 할인 혜택으로 알차게 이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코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